신종 감염병이 나타날 때마다 앞장서서 분석하고 해법을 모색해야 하는 의학 분야가 바로 감염내과입니다. 하지만 돈을 많이 버는 인기 분야가 아니다 보니 실제 현장에는 전문 인력이 크게 부족한 상황인데요. 결국 인기와 상관없이 꼭 필요한 의료 인력을 키우는 공공의대 설립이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삼 년 전 세계로 확산된 사스, 십여 년 뒤 전북에까지 영향을 미쳤던 메르스, 그리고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감염병은 시간이 갈수록 진화해 인류에게 각종 피해를 주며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막 퍼져버린다고 그렇게 보도가 되대요. 불안해요. 마스크도 쓰고 손도 좀 더 씻고 그러죠, 요새.
신종 감염병의 예방과 치료의 중심축 역할은 감염내과가 맡고 있습니다. 세균과 바이러스, 기생충 등 각종 미생물에 의해 발생하는 감염 질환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과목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감염병이 나타날 때마다 감염내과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지만 도내 전문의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전북 지역 감염내과 전문의는 전북대와 원광대병원, 예수병원의 다섯 명이 전부입니다. 전문의가 없는 군산과 남원의료원은 음압격리실을 갖췄지만 중증 환자 치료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군산을 비롯해 전국 공항과 항만에 설치된 열세 개 검역소에 감염내과 전문의가 없는 점도 문제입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인기가 시들한 상황에서 개원조차 힘든 감염내과의 경우 시군의 전문 의료 인력 확보는 사실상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결국 인기와 상관없이 꼭 필요한 의료 인력을 키우는 공공의료대학원 설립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공공의대는 외과나 감염내과, 산부인과 등 지역의 필수 의료 인력 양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농촌의 그 열악한 그 환경을 감안한다면 공공의료 인력을 시급히 좀 많이 양성을 해가지고 감염병 발생에 사전에 이렇게 대응하는.
이십 대 국회에서마저 공공의료대학원법의 처리가 사실상 물 건너간 상황이어서 국내 감염병 사각지대 해소는 이번 총선에서도 정치권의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